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4절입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오늘 3,000명이 세례를 받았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믿는 자의 수란 세례받은 자의 수라는 겁니다. 그 수가 남자 가장의 수만 5,000명이었더라. <laughs> 여러분, 오늘 3,000명, 며칠 후에 5,000명, 8,000명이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옛날 2000년 전 유대 사회는 철저한 가부장 사회거든요. 가장이 종교를 바꾸면 처자식은 저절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8,000명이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8,000 가정이 예수를 모셨다는 얘기예요. 자, 한 가정에 남편과 아내가 있고 2000년 전 이스라엘 사회는 대가족 제도지만 한 부부당 자식이 2명만 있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한 가정당 4명이죠. 근데 남자 부모 2분, 아내 부모 2분, 4분 가운데에 한 분만 모시고 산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한 가정 5명이에요. 식구 수가. 며칠 만에 8천 가정이, 가장이 예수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 가정에 속한 가족수, 머리수를 합치면 무려 4만 명이 주님을 영접하고 세례교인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엄청난 숫자죠. 2000년 전에 예루살렘 시민들은 도대체 몇 명이었을까? 학자마다 주장하는 숫자가 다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학계에서 가장 널리 인정받는 숫자는 성서 고고학 리뷰 편집장인 러셀 생크스 그리고 애즈베리 신학대학교 벤 위드링턴 3세, 이 두 사람의 공동 저작물인 예수의 형제에서 인용된 2000년 전 예루살렘 인구 밀도를 근거로 계산한 8만 명입니다.
그 8만 명에는 남녀노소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그 숫자가 정확하다면 며칠 사이에 예루살렘 시민 8만 명 중에 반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1980년대 한국 교회에서 풍미했던 교회 성장학이 힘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던 동안에 예수님을 쫓던 제자는 12명인데 가룟유다 한 명 배신하고 11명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복음서가 끝나고 사도행전 1장으로 넘어가면 마가 다락방에서 120명으로 늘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장으로 가니까 남자 가장이 3,000명이 더해지고 며칠이 지나니까 5,000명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무릇 살아있는 교회라면 교회는 끊임없이 양적 부흥을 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면 일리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 교회 성장학이 맞다면 2000년 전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은 계속 늘어났어야 합니다. 정반대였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예루살렘에서 크리스찬을 만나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우리는 스데반의 순교 사건으로 교회에 대한 대박해가 일어나서 크리스찬들이 동서남북으로 다 흩어진 것을 압니다. 그러나 한 도시에서 8만 명이 사는 도시에서 4만 명이 하루아침에 도시를 떠나서 이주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성경에서도 그 근거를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여기 사울은 나중에 바울이 되었던 그 사람의 청년 시절의 이름이죠. 이때는 교회를 짓밟을 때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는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이 순교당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이때만 해도 바울은 마땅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스데반 순교로 촉발되어서 교회에 대박해가 일어나서 사도들만 예루살렘에 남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사마리아나 다른 곳으로 흩어졌다는 겁니다. 다 흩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헬라어 단어 파스는요, 다를 뜻하기도 하지만 많이를 뜻하기도 합니다.
주님을 영접했던 사람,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많은 사람이 흩어졌다. 그러면 아직도 많은 사람이 남아 있습니다. 그 증거가 2절, 3절에 나옵니다. 2절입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지금 스데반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막 박해가 일어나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의 시체를 장사 지내줬습니다. 아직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3절입니다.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피신할 사람은 피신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각 집집마다 다 찾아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잡아내서 옥에 넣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8만 명 가운데에 가족 수를 다 합치면 4만 명, 남자 가장들만 합치면 근 8천 명이 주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는데 대박해가 일어나니까 재산이 없거나 혹은 재산보다 신앙이 더 중요한 사람들은 미련 없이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예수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무슨 특별한 사정이 있거나 아니면 예루살렘에 지켜야 할 것이 많은 사람들, 내가 예루살렘을 떠나서는 이 모든 것을 잃는 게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난 사람도 많은데 여전히 많은 세례교인들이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는데 그들이 어디로 갔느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때로부터 약 30년이 지나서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갔을 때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 있는 바울을 발견하고 예루살렘 유대인들을 선동했습니다. 저 사람이 성전을 모독하는 사람이라고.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그것이 참말인지 거짓말인지 따지지도 않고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에게 간단하게 선동당해서 성전 안에 있던 바울을 개 끌듯이 질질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바울을 살리려고 나선 크리스찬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만약에 교회 성장학자들의 논리대로라면 이 본문의 때로부터 30년이 지난 예루살렘은 도처에 크리스찬이었을 것이고, 감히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유대인을 선동질해서 돌로 쳐 죽이려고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전 뜰에서 대소요가 일어났다는 보고를 받은 예루살렘 천부장 루시아가 군대를 동원해서 현장에 출동해서 사도 바울을 구하고 보호해 주지 않았더라면 사도 바울은 로마에 발을 내딛기도 전에 예루살렘에서 돌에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30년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에 그냥 남아있던 크리스천들은 어디로 간 것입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바르게 파악할 수 있기 위해서는 본문 38절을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38절입니다. 그 유대인들이 찔림을 받고 어찌할꼬 했을 때 베드로가 대답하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회개하여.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 재산 반을 마치 자기 권리인 양 받아가지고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탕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아, 우리 집에는 배불리 먹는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근데 나는 타국에서 굶어 죽는구나. 아버지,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럼 그건 자복이죠. 근데 누가복음에 보면 이 탕자가 돌이켜, 일어서서 돌이켜 방향을 바꾼 겁니다. 아버지 집으로 걸어갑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그렇게 회개해라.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헬라어 원문에는 죄사함을 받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우리 성경에는 전혀 구별이 안 됩니다. 근데 베드로가 말한 이 말을 헬라 말로 기록한 헬라어 원전에는 동사가 분명하게 구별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라 라고 말을 할 때에는 2인칭 복수형으로 말했습니다. 너희가 다 회개해.
여러분, 회개는 집단적인 회개가 가능합니다. 내가 잘못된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이 길을 바꾸면, 아, 그렇겠다. 우리가 이 길 가면 안 되겠다. 집단적으로 길을 바꿀 수 있습니다. 회개는. 그런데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세례를 받으라. 이것은 2인칭 복수형이 아닙니다. 3인칭 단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성경으로 구별되지 않는 이 헬라어 원문을 우리말로 정확하게 옮기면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각자 자기 자신으로 하여금 세례를 받게 하십시오. 여러분 모두 다 같이 회개하십시오. 그런데 세례는 각자 자기 자신으로 하여금 세례를 받게 하십시오. 여러분, 세례는 절대로 집단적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세례의 형식은 집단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1000명이 집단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례의 본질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집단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개인의 의지에 의한 개인과 하나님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여러분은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각자 자기 자신으로 하여금 세례를 받게 하십시오. 바울이 세례의 본질을 로마서 6장 3절에서 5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밝혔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세례의 본질은 연합이라 그랬죠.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세례를 왜 받는가? 침례교인들처럼 침례탕에 들어가서 몸을 다 잠그든 아니면 침례교를 제외한 다른 교단 교인들처럼 머리에 물방울을 뿌리는 세례를 받든 그 세례의 외적 형식을 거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세례의 본질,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함입니다. 세례를 받다라고 하는 헬라어 동사가 밥티조인데 그 동사의 본래 뜻은 물에 잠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세례 받으실 때 요단강에 가셔서 밥티조 하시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요단강에서 옛날 2000년 전에 사람들이 세례받는 그 모양을 생각해 보십시오. 물 속에 온 몸을 잠그기 위해서는 호흡을 하다가 호흡을 끊어야 됩니다. 끊고 물 속에 들어가는 순간에 나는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 치르시고 돌아가신 주님의 죽음과 연합하는 거예요. 나는 물 속에서 죽은 겁니다. 나의 옛 사람은 죽은 거예요. 물 속에 들어갔다가 내가 나올 때 어떻게 돼요? 숨을 다시 쉽니다. 새 숨입니다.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과 연합한 숨입니다. 그러니까 세례의 본질을 구현하는 사람은 옛 삶을 살 수 없고, 세례의 본질을 구현하는 사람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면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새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의 형식만을 모두 모두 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세례가 끝나면 모든 게 종결이에요. 그 세례는 더 이상 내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지금 바울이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갔다. 지금 홍해 도해 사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에 변심한 파라오가 전 군대를 동원해서 추격해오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홍해를 우리가 도해할 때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 홍해를 도해한 것 자체가 세례를 받은 것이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출애굽을 엑소도스라고 그러잖아요. 헬라말로 엑스는 어디 어디 밖으로, 호도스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그 노예의 길, 죄악의 길 밖으로 지금 집단적으로 나왔습니다. 어디를 향해서? 가나안을 향해서. 이거 다 집단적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그들이 갈라진 홍해 그 밑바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 밑바닥을 걸어서 홍해 저쪽 언덕 위로 올라갔을 때 홍해 바다가 다시 합쳐졌습니다. 외형적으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바다를 도해하는 순간에 에집트에서 노예살이하던 그들의 옛사람은 죽고 저 언덕 위로 올라가는 순간에 가나안을 향한 새 사람으로 거듭나서 그 언덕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홍해 도해 사건은 완벽한 세례의 형식을 갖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라고 할 때 그 세례는 세례의 본질이 아니라 형식을 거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세례의 형식을 집단적으로 거친 그 사람들이 광야로 들어가서 각 개개인이 세례의 본질적인 삶을 살았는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에집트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분명히 끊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에집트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잠시 먹을 물이 없으면, 잠시 먹거리가 떨어지면, 잠시 고달프면 에집트 가자는 거예요. 에집트에서 그 사람들이 잘 살았습니까? 자기 땅이 있었습니까? 대골 같은 집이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노예입니다. 에집트에 가면 고달픕니다. 그런데도 끊임없이 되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집단적으로 그들이 에집트에 나와서 회개하고 집단적으로 세례의 형식은 거쳤는데 그 다음에 세례의 본질을 구현하는 의무는 개개인의 의무인데 그들은 개개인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에집트에서 나온 남자 장정 가장이 60만 명이었습니다. 그 60만 명 가운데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홍해 도해를 하면서 세례의 형식을 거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연합하는 세례의 본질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세례의 형식은 누구든지 거칠 수 있습니다. 집단적으로 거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례의 본질을 사는 사람은 지극히 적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해답을 얻었습니다. 스데반의 박해가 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떠나기도 했지만 워낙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아서 또 많은 사람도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 다 어디 갔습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모함받고 돌팔매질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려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왜 바울을 구해주려는 한 명의 크리스찬도 예루살렘에 없었습니까? 이제 해답을 아시겠죠? 그들은 모두 세례의 형식만 거친 사람들이었습니다. 집단적으로 찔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집단적으로 어찌할꼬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삶의 현장에 가서 개인적으로 세례의 본질을 사는 건 철저하게 그 개인의 몫입니다. 그들은 세례의 형식만을 거쳤기 때문에 박해가 있을 때 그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그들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쉽게 야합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에서 세례는 형식 이상의 의미가 없으니까 세월이 지나가니까 세례라는 의미도 다 소멸되고 자신이 한때 세례받은 크리스찬이었다는 것도 다 망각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례의 형식을 거쳐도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합해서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합해서 새로운 삶을 사는 주님과의 연합, 부활의 본질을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다면 우리는 광야에서 죽은 59만 9천 998명의 출애굽 1세대, 세례를 받긴 받았지만 예루살렘에서 지킬 것을 지키느라고 세례받은 사실조차도 다 망각해버린 그 사람들, 그들과 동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때 1200만 교인을 자랑하던 한국 교회가 왜 반토막 났습니까? 왜 교회가 점점 생명력을 잃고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비난의 대상으로 전락하고 있습니까? 국내외를 막론하고 그동안 교회가 세례의 형식만 거치는 크리스찬 군중을 양산했기 때문입니다. 세례의 본질을 사는 크리스천을 세우는 일에는 등한시하고 머리수만 늘리는 형식만 거치는 군중만 배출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군중은 실체가 없습니다. 실체가 없기 때문에 군중은 책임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이 깨어있는 세례의 본질을 구현하는 진짜 예수쟁이가 아니라 크리스찬 군중으로 살면요, 여러분은 주님의 말씀이 아니라 아무리 예배당에 다녀도 시류에 휩쓸리면서 여러분 욕망의 노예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